대한민국을 뜨겁게 달군 것도 모자라 해외에서 글로벌한 인기를 한몸에 받고 있는 넷플릭스 드라마 오징어게임. 전 세계 79개국에서 1위를 기록했으며 미국 넷플릭스 순위에서 무려 일주일간 1위를 차지한 초대박 드라마인데요. 인기 게임 플랫폼 로블록스에서도 오징어 게임의 인기는 대단하다고 합니다. 실제로 로블록스에 들어가면 오징어 게임을 모티브로 한 게임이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오징어 게임의 최대 수혜주로 불리고 있는 로블록스는 미국 초등학생 70% 이상이 사용하고 있으며 가장 인기 있는 게임방의 누적 방문객 수만 4천만 명에 달합니다. 이처럼 현재 로블록스 대부분의 유저들은 오징어 게임만 하고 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닌데요. 영국 게임 카테고리에서 오징어 게임 관련 게임 종목이 1, 3, 4위에 오르며 5위권 내에 3개를 휩쓸었으며 러시아, 스페인에서도 오징어 게임 관련 게임이 구글 모바일 게임 부분 1위를 기록하였습니다. 현재 로블록스의 오징어 게임은 해외 유저는 물론 국내 유저들의 참여도 점차 늘어나고 있으며 오징어 게임 관련 게임 종류도 계속 늘어나는 중입니다. 로블록스는 특정인이 아닌 누구나 게임을 만들 수 있는 독특한 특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현상에 더욱 빠르게 반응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까지 테크펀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